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에 일어난 문제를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서론에서 은혜와 평강이 있으라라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을 향한 인사말 뒤에 바로 사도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어떤 본론적인 메시지를 바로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회를 흔들고 있었고 선동하고 있었고, 그 선동에 갈라디아 성도들이 하나둘씩 넘어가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바울이 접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그 소식을 접하면서 갈라디아 교회에 아주 큰 위험이 생겼구나. 다시 저들을 돌아오게 해야 되는데, 다시 저들을 다시 살려야 되는데 라고 하는 심각함에 급히 편지를 기록하였고 갈라디아 지역 교회에 그 편지를 전하게 됩니다. 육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요, 굉장히 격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상하게 여기노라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영어 성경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영어 성경에서 어떻게 번역하냐면 반대하고 실망하고 책망하고 꾸짖는다라는 말로 해석합니다. 그냥 이상하다, 놀랐다라고 하는 표현이 아닌 것입니다. 그냥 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이상하네, 이게 아닌 것이죠. 너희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는 책망과 꾸짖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 교회 교인들에게 지금 책망하고 꾸짖고 있는 것일까? 갈라디아 성도들이요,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바울이 처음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들으면서요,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감격했고 사도 바울을 굉장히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요, 굉장히 사랑했습니다. 이 당시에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복음을 전했을 때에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성도들에게 굉장히 염려를 끼쳤었는데 그 질병이 무엇이었냐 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신약의 학자들에 따라서 의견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은 사도 바울의 눈에 질병이 생겼거나 또는 다른 어떠한 육체적인 질병이 있을 것이었, 있었게, 있었다라고 하는 의견을 제시하는데요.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 교회 교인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말할 정도로 갈라디아 지역 교회 사람들은 바울을 사랑했고 바울 또한 그처럼 갈라디아 지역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이들은 굉장히 소중하고 사랑스럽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을 사랑했던 이 사람들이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좋아하고 또 감격스럽게 듣고서 어느 순간 너무나도 빠르게 바울이 전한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떠나서 다른 복음을 쫓아가고 있다는 것이요, 사도 바울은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속히 떠났다라고 하는 어, 말이 있는데 이 말은 경솔하고 너무 성급하게 깊은 생각 없이 떠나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군인이 근무지를 이탈해버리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떠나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 조건 없이 공급해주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이들이 벗어나서 왜 율법이라는 틀에 자신을 가두는 그런 자리로 가는지 사도 바울은 이해할 수 없었기에 굉장히 답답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깊이 생각하지 않고 너무 성급하게 다른 복음을 향해서 쫓아갔다라고 하는 것에 엄청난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성도들을 넘어뜨린 이 다른 복음, 이 다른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이 다른 복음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또 다른 복음이 있다. 또 다른 어떤 진리를 가진 복음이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요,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복음에, 이 성경에 담겨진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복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충격받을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새겨야 될 것은요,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 지역 교회 성도들에게 다른 복음을 얘기하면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문제는요, 그들 때문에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의 사도권을 공격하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의 진정성과 신뢰성에 대해서 공격했던 그 사람들 때문에 생겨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다른 복음을 제시하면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굉장히 혼란을 주게 됩니다. 마치 경쟁력 있고 영향력 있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또 다른 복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라고 하면서 이 복음을 믿으면 너희가 다시 구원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마음을 빼앗긴 사람들이요, 사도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그 진짜 복음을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큰 상처, 고통을 지금 느끼고 있는 겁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 그리고 이천여 년 동안 교회가 사랑해온 복음, 오늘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만나는 복음, 다 하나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시대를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복음은 시대가 변해도 문화가 변해도 오직 하나입니다. 복음은 다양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인 것입니다. 단 하나의 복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수님 자신이 복음이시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가르치시고 전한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춰져 있던 은혜를 보이게 하셨고, 사람의 노력 그리고 행위, 수고 없이 받을 수 있는 값, 받는 값을 매길 수 없는 선물, 그 구원을 가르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입니다. 값없이 우리가 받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요, 갈라디아 지역 교회에 복음이라고 가르쳤던 그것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사도들에게 복음을 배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열두 사도들이 나중에 사도된 바울에게 복음을 가르쳤는데 바울이 그들에게 배운 대로 가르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열두 사도들은 모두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율법을 배우며 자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똑같이 유대인의 전통 안에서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할례와 율법을 빼고 믿음으로만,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친다는 것, 그것을 가지고 막 태클을 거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울이 가르친 은혜로 믿음으로 받는 구원은 진정한 구원이 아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야만이 진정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게 진짜 복음이다 라고 이들이 전하는 겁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가르침에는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급하게 갈라디아 지역 교회들에게 편지를 써내려간 것입니다. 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가르침이 잘못된 이유, 도대체 그게 뭘까요? 먼저는요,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서 유대인처럼 돼야 성도가 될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기독교 신앙 자체는 이스라엘 땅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만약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준으로 가르친다라고 한다면 먼저 우리가 유대인이 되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믿어서 구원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은 기독교 역사에서 오랫동안 반복되어져 왔습니다.
어, 서구에서 기독교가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고 가르칠 때에 실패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신들의 고유한 문화까지도 복음인 것처럼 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상황 그리고 조건, 환경에 따라 어떤 것이든지 어떤 것들은 상대적이고 어떤 것들은 포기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요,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굉장히 신기한 게 뭐냐면 나 자신과 똑같은 존재로 누군가를 만들고 싶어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제가 어, 부부는 같이 살아가면서 생각이 똑같아야 싸움도 없고 정말 금실 좋게 오래 이렇게 부부관계가 좋아진다라는 얘기를 제가 좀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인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아직 제가 결혼을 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이기 때문에 아, 도대체 어른들이 하는 저 얘기가 도대체 뭔가, 그냥 농담으로 하는 얘기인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하지만 제가 지금 결혼을 하고 보니까 좀 이 말에 공감이 되지 않는 부분이 참 많아요. 아무리 부부라 할지라도요, 서로 살아온 환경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살아온 문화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서로 똑같아야 된다고 한다면 어쩔까요? 문제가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자신의 독특한 문화까지 전하려 합니다. 그것은 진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이방인이라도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먼저 믿은 우리들처럼 되고 난 이후에 예수님을 믿고 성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처럼, 우리와 똑같은 사람처럼 만들려고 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교회가 굉장히 다양성을 가진 공동체인데 그 공동체 안에서 내 방식으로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오더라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다양성을 살리는 공동체를 이뤄나갈 때 교회가 생명력 있는 공동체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들이 전했던 가르침의 문제는 뭐냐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이 사람들이 복음만 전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 율법을 준수해야 한다라고 가르쳤던 것이 문제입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신 구원을 모세의 율법이 완성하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구약 성경은 우리에게 다양한 인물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 모세, 다윗 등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가 살아가면서 성공만 경험한 사람들이 아닌 실패를 경험한 불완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은 이들을 통해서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와 똑같이 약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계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우리와 다르겠지, 모세는 우리와 다르겠지, 다윗은 우리와 다르겠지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다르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과 그리고 자신이 어떤 자격으로 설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요, 믿음의 조상들도 지키지 못했던 율법의 짐을 더해서 율법을 지켜야 진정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니까 그 얘기를 듣고 사도 바울이 얼마나 답답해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다른 복음을 쫓아가는 갈라디아 성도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이 시대의 사람들은요, 기독교인들의 삶에 대해서 많은 비난을 합니다. 기독교인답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으로만 구원한, 구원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믿음 플러스 다른 것이 있어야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를테면 믿음 플러스 선행이라고 할지요. 그런데 그것이 진리겠습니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 플러스 다른 어떤 것이 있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선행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구원받는 사람들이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 생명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중심, 이웃 중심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이루셨다 말씀하십니까? 율법의 완성을 이루셨다 말씀합니다. 어머니의 모태에서부터 죄를 가지고 우리는 태어납니다. 그렇게 태어난 우리는요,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율법을 완성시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죄의 형벌과 진노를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몸으로 다 받으셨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율법을 완성시키셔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전한 가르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 율법을 다시 깨뜨리는 것이었습니다.
거짓 복음은요, 우리의 종교성을 적절하게 만족시키고 우리 안에 자기 중심성을 자극하면서 만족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이용해서요, 다른 복음을 우리 안에 전하고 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있는 자기 중심성과 그리고 악한 종교성이 만나게 되면 우리 안에 다른 복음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목적이 첨가되고 다른 사람과 구별하게 되고 나를 더 높은 자리에 앉게 하려고 할 때에 우리가 다른 복음에 혹하니 끌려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다른 복음을 통해서 무엇을 느낍니까? 다른 부-, 자기 만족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저 사람들과 같지 않아. 저 사람과 나를 똑같이 취급하는 것이 말이 돼? 기분 나쁜데? 하는 생각으로 인해서요, 다른 복음에 막 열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은혜로 자신을 바꾸기를 힘쓰고 참 진리를 따르려 하기보다 자신의 종교성을 만족시키는 길이 어딘지 찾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우리의 죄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완전하게 바꾸신 하나님의 복음이 아니라 다른 복음을 찾아가게 합니다. 그것이 이 시대의 현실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진짜 복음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전해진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우리 안에 왜곡된 종교성, 나 중심의 종교성, 그것은요, 썩은 동아줄과 같습니다. 자기 중심성은 만족감을 누리기를 원하면서 신앙은, 우리 신앙은 막 껍질만 붙들려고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썩은 동아줄이 아니라, 그냥 껍질이 아니라 생명의 동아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단 하나의 복음, 이 진짜 복음을요, 포기하지 마십시오. 꽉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복음을 전한 사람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태도, 그 태도는요, 여러분 분명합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가르치시고 전하신 복음을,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구 절 하반부 말씀 한 번 더 보실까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사도 바울은 두 번이나 단호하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라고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 생각해 볼 때 복음은 친절하고 또 사랑을 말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에는 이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말씀을 살펴보면 복음에는 또 다른 영역도 있습니다. 저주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저주를 선포하고 심판을 선포하는 말씀을 전할 때에 굉장히 당혹스러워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말이죠. 이러한 단호한 표현은요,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정말 강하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요, 막연하게 그냥 평화로운 관계만 유지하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이 길도 맞고 저 길도 맞다, 어느 길로 가도 제대로만 가면 되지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복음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복음은 오직 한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가르치시고 전한 복음, 사도들이 전한 복음, 그리고 우리에게 전해진 복음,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단 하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타협하거나 양보해서는 안, 된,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입니다. 그리고 영혼을 살리는 하나뿐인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단호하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요, 복음 때문에 다른 사람의 종이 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진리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해야 할 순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요, 기억해야 됩니다. 십 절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우리는 때로 진리의 편에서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일에 모든 것을 쏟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사람을 잠깐 기쁘게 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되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급하고 다급하게 전하고자 했던 것, 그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뿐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전해주신 진리와 생명의 그 복음을 깨뜨리는 또 다른 복음으로 떠나려고 하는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편에 서서, 여러분 그곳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어야 될 곳은 그곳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전해주신 이 진짜 복음입니다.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이 진리를 여러분 붙잡아야 합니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처럼 진짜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리를 지켜나가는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되기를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를 핍박하고 조롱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값을 지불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단 하나뿐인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서 살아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